하나님 말씀 로마서 3장 23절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아멘. 오늘 제목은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가 필요하다. 우리가 지금 나라와 국가 놓고 기도를 좀 많이 할 때입니다. 영적 상태가 국가에도 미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제목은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가 필요하다. 이번 주 우리가 세 가지 세팅이 나왔습니다. 3세팅. 이건 영적인 걸 말합니다. 영적인 세팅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 각자에게 내 안에 눈에 안 보이는 영적인 플랫폼, 뭘로 우리 속에 영적인 플랫폼을 만들 것인가? 우리는 이 창세기 3장이라는 재앙이 들어옵니다. 자꾸 들어와요, 이 땅에는. 그리고 눈에 안 보이게 이 사단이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 3장 재앙 맞고 사단의 공격을 맞고 빼앗긴 원래 하나님의 축복을 회복을 시켜야 돼요. 그게 바로 뭐냐면 바로 창세기 3장 15절입니다. 이건 우리가 이런 플랫폼을 떠나서 만드는데 이것을 다시 바꿔야 됩니다. 플랫폼을. 이 사단의 플랫폼 무너뜨리고 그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이 그리스도, 이게 우리 영적 플랫폼입니다. 다른 건 안 됩니다. 오직 그리스도로 우리의 그리스도 플랫폼이 만들어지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우리가 사도 바울 베드로 고백 아닙니까? 그리스도 고백할 때 주님께서 네가 복이 있구나. 드디어 우리 안에 참된 복이, 복된 플랫폼이 세워지죠. 내가 이 반석 위에 반석 같은 플랫폼이 딱 세워집니다. 내 교회를 세우리니 참된 교회, 믿음, 모든 게 여기서 세워집니다. 그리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비로소 음부의 권세, 흑암의 권세, 사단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죠. 그리스도 앞에서 내가 천국 열쇠를 줄 것이다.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 풀리리라. 이게 하늘과 땅, 이게 보좌입니다. 소통하는 보좌의 능력, 이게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거든요. 주는 그리스도의 신앙 고백 속에서 이 영적 플랫폼을 우리가 세우면, 자, 그럼 그리스도의 영적 플랫폼을 세우면 이 그리스도 위에다가 우리가 나를 지키는 세상을 지키는 망대를 세워야 돼요. 파수망. 이 파수망대는 그리스도 위에 세우는 겁니다. 그리스도 위에. 이게 망대가 우리가 이제 기도의 망대입니다. 이 기도의 망대는 재앙을 막는 망대입니다. 사단 공격을 막는 망대, 흑암을 꺾는 망대, 그게 우리가 지금 777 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가 기도를 잘 몰라요. 기도가 잘못 육신적 기도, 뭐 해주세요, 뭐 달라. 그건 어린애 같은 기도입니다. 그거 말고 재앙 막는 기도를 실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칠망대 기도가 그겁니다. 지금 이게. 하나님 나라 의를 구하는 기도. 그렇지 않으면 육신 기도하다가 거의 진짜 이상한 기도 돼버리게 겨우 그냥 먹고 마신 기도 그런 거 말고 그건 하나님 다 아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성삼위 하나님께서 하나님 있잖아요. 그 하나님 내 안에 내 생각, 마음, 영혼 모든 걸 사로잡아 주옵소서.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을 사로잡아 주옵소서. 우리 지역을 사로잡아 주옵소서. 우리 가정을 사로잡아 주옵소서. 우리 후대를 사로잡아 주옵소서. 그렇죠. 이 보좌의 능력과 천군 천사들이죠. 시공간 초월과 237 빛의 능력이 내 안에 임하게 하사 하나님 나라와 그 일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것이 우리 가정과 가문의 지역의 국가에 임하게 하소서. 빼앗긴 하나님의 형상, 생명, 에덴의 축복이 내 안에, 우리 교회 안에, 우리 현장에, 국가에 임하게 하소서. 그럼 전무후무응답이 따라오겠죠. 이런 우리가 이런 실질적인 이런 기도의 내용을 가지고 망대를 세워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이 망대가 부실합니다. 그냥 기도를 많이 하지만 잘못하면 그냥 육신적 기도하다가 다 끝나거든요.
자, 그럼 이런 복음의 플랫폼 위에 기도의 망대가 딱 세워지면 영적인 안테나가 여기서 이제 세워지는 겁니다. 안테나라는 말이 뭐냐면 전파를 수신도 하고 송신하잖아요. 사방팔방으로 이제 영적 영향을 뻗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영적인 거기 때문에 이것은 바로 시공간 초월하는 거잖아요. 영적인 것은. 그리고 우리 기도할 때 하늘 보좌의 문 열립니다. 기도할 때. 그래서 실제로 천군, 천사들이 활동하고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고 전 세계로 뻗어갈 만큼 237 빛으로 영적 영향이 가는 거죠. 빛이 많으니까 흑암은 무너지고 사단은 결박되고 천군 천사 움직이고 성령은 역사하고 이런 영향력이 이 빛이 많으니까 가장 가깝게 우리 가정과 가문과 우리 지역에 내가 있는 그 현장에 이 복음의 영향이 흘러가는 거죠. 이렇게 우리 직장의 산업 현장에, 우리 지역에, 이제 국가에 237로 5천 종족으로 이제 가는 것, 이게 우리 3세팅입니다. 정말 그리스도 위에 기도의 망대 세우면은 기도할 때는 영향이 흘러간다. 이걸 세팅을 해라. 오늘 모든 사람이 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하다 했습니다. 모든 사람입니다. 모든 사람. 근데 모든 사람은 그냥 우리 모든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그냥 영적 창세기 3장 이게 모든 사람이에요. 아담 후손들. 그 배경이 그 창세기 3장 이 말이 뭡니까? 모든 사람을 그냥 하나님 떠났습니다. 모든 사람의 죄를 범하였습니다. 다 죄 가운데 의인 없습니다. 너희 아비 마귀 아예 인간이 영적으로 사단 잡혀버렸어요. 모든 사람이. 그래서 이것 때문에 모든 재앙과 고통 다 오거든요. 이 땅에. 왜 이렇게 사람들이 지금 과학이 발달하고 잘 사는데 이렇게 문제 끊지 않느냐. 그 못 걷습니다. 왜냐하면 근본이 이미 잘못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본이 빗나갔잖아요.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는 이 문제를 푸는 게 뭐냐. 그게 이제 그리스도예요.
우리 한번 신앙 고백 해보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하셨습니다. 사탄을 이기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여 구원을 받습니다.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가 필요해요. 그분이 예수님 아닙니까? 예수님이 돼야 돼요. 방법은 없습니다. 그게 필요한 게 아니죠. 그리스도가. 이건 선택 아닙니다. 절대입니다. 다른 건 선택할 수 있어요. 뭐 먹고 마시는 거야 뭐. 이건 절대. 이게 선택이 아닙니다. 절대. 아니면 그냥 죄에 사탄 묶여서 고통하다 지옥 가버려요. 뭐 이건 뭐 길이 없습니다. 그게 필요가 아니고 절대 필요. 이건 선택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에요. 모든 사람. 한 사람도 예외가 없어요. 뭐 대통령도 연예인도 뭐 박사고 누구 모든 사람이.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과 기도에 이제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됩니다. 이게 사탄은 집착에 다 빠뜨려 버렸어요. 이것만 못해요. 다른 건 열심히 하는데 이것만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세팅에서 또 하고 또 하고 잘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영적 상태가 이게 없다니까요. 영적으로 황폐하거든요. 우리 인간들이 황폐합니다. 그렇게 다른 건 열심히 잘하는데 이건 못해. 왜? 영이 황폐해서 그랬거든요. 그래서 또 하고 또 하고 또 집중하고 또 하고 그렇게 해서 우리 영적 상태가 회복이 되면서 이제 문제가 딱 오면은 이제 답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영적으로 이제 회복되니까 그렇습니다. 갈등이 딱 오면은 갱신할 수 있어요. 갱신도 못합니다. 이게 힘 없어 못해요. 그래서 그리고 위기 딱 오면 이걸 기회로 딱 만들어가는 이런 영적 상태가 이제 회복이 되기 시작합니다. 자, 이 땅에요 아무도 모르는 문제 있어요. 자, 아무도 모르는 문제. 그게 뭐냐면 왜 이스라엘이, 왜 하나님의 백성들이, 저 선민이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그렇게 성경을 보게 되면 노예가 되고 포로가 되고 속국이 되고 심지어 유랑민이 되고 흩어져서 막 쫓겨가고 왜 그렇게 많은 전쟁을 겪었는가? 왜 그럴까? 도대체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 불신자도 아니고.
한마디로 말하면 오직을 놓쳤어요. 오직이요. 이 생명의 복음, 오직 복음을 놓쳤어요. 항상 똑같아요. 복음 놓치고 선교를 놓쳤어요. 이스라엘 선교해야 됩니다. 전 세계 복음 하라고 했더니 이걸 안 하는 거예요. 또 복음을 다 놓쳐버렸어요. 이런 복음 놓치면요, 흑암 들어와요. 재앙 들어옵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중요해요. 우리나라가 지금 전 세계를 볼 때 영적 이스라엘이에요. 왜? 우리나라 복음 있잖아요. 우리나라의 복음 선교 놓치면 큰일 납니다. 그냥. 이렇게 돼, 이렇게 똑같이 온다니까, 이게. 지금 우리나라 지금 여러 문제 와 있잖아요. 이거 보통 문제 아니에요. 이게 지금 우리나라의 영적 상태란 말이에요. 교회의 영적 상태가 무너져 버리니까 이게 자꾸 오는 거야, 이게. 근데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되고, 기도하고 전도 선교 방향 맞춰야 돼요. 이건요, 왜냐하면 세계 뭐 해야 되니까. 그래서 교회가 중요합니다. 교회가 올바른 복음 전도 선교 안 하면 국가 이규하여 역사입니다. 이거. 국가의 문제가 교회, 그 국가의 영적 상태라니까요. 교회 상태고. 그리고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는 삶이 있어요. 아무도 안 가르쳐요. 못 가르쳐주지 모르니까. 왜 이 땅에 그게 저주가 계속 이 땅에 들어오는 거야 도대체. 모른다 이 사람들은 여기요. 원죄가 뭔지 몰라요. 원죄가. 원죄가 뭔지. 원죄는 하나님 안 믿는 게 원죄예요. 우리가 뭐 잘못이냐. 그 육신적인 얘기고 근본 하나님 떠난 게 원죄입니다. 사탄 잡혀있는 게 원죄라니까. 그 원죄, 이 저주는 왜냐하면 하나님 떠나서 문제가 있어요. 사탄 여기 온 문제거든요. 이걸 몰라요, 사람들이. 전혀 모릅니다. 이 땅에 영적으로 볼 때는 이 사단입니다. 사단의 올무에 다 걸려 있어요. 오직 나중심, 돈, 성공중심 빠져 있어요. 육신적으로 막 먹고 마시는 것밖에 몰라요. 하나님 잘 안 찾습니다. 이게 올무입니다. 그럼 자꾸 재앙 들어오거든요. 함정에 빠져 있어요. 온 우상, 미신, 점술 막 하고 있잖아요. 틀에 갇혀 있습니다. 꼼짝 못해. 운명처럼 인간이 딱 묶여 있어요. 이걸 안 가르쳐주죠. 그냥 무조건 열심히 하라 자꾸 하지. 이 근본 모르니까 어디서 재앙과 고통이 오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거 가르쳐야 됩니다. 우리가. 또 아무도 안 하는 거.
모른 척 안 하죠. 아래 하죠, 또 이게. 아무도 안 하는 게 뭐냐? 선교입니다. 자, 사람들이 배불러면 다 놓쳐버려요. 선진국 되면 육신에 빠져서 자꾸 놓쳐버립니다. 먹고 마시고 나만 편하면 되지. 여기 또 빠져갖고 이게 그럼 자꾸 문제 오거든요. 이게 선교 놓쳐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뭔지 몰라요. 흑암의 나라 무너져야 됩니다. 영적 싸움 안 합니다. 그래서 자꾸 재앙 오거든요. 기도해야 됩니다. 흑암 꺾고. 그리고 하늘 보좌가 뭔지 몰라요. 천군 천사 움직이고 영적이 전혀 모릅니다. 이거. 그 안 해요. 기도도. 왜냐하면 모르니까. 그리고 우리 이제 세 가지 뜰, 이방인의 뜰, 기도의 뜰, 아이들 뜰. 우리가 이제 금토일 시대 이런 거 안 하면 후대 재앙당합니다. 복음 놓치면 재앙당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후대들에게 어쨌든 간에 언약 전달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다음 세대는 보통 문제 아니거든요. 앞으로 시대가 막 정신병 시대, 마약 시대 막 들어오기 때문에 이걸 막을 수 없어요. 그래서 이걸 지금 왜 하려고 하냐면 그 재앙 막으려고 하는 겁니다. 어차피 귀찮죠, 어른들이. 왜냐하면 바쁘고 한데. 근데 이거 재앙 막아야 돼요. 이건 특별히 지금 미래입니다. 지금 미래. 당장 미래는 후대들이 살아야 할 세상은 더 영적으로 험한 시대가 오거든요. 막. 이런 때를 준비를 시켜야 됩니다. 근데 안 해요, 사람들이. 왜? 당장 지금 문제 없거든요. 당장 먹을 만하거든요. 배부르고. 그래서 자꾸 이게 이제 이 앞으로 시대가 그걸 미리미리 대비하는 거죠, 이게. 그 모르니까 안 하고 가르치지도 않고. 그래서 이제 우리 교회가 깨어서 자꾸 하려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정말 앞으로 미래는 심각한 문제거든요. 이게. 시대가 진짜 너무나 많이 바뀝니다. 이게 좀 이상한 시대가 오기 때문에 이 정신 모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사람은 마약에 빠질 수밖에 없고, 왜냐하면 힘드니까. 그럼 정신 문제 올 수밖에 없고요. 그럼 중독되고요. 그러면 자살로 끝나고 이거 오거든요. 이게 심각하게. 이게 급속도로 세계를 찾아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른 세팅해서 이 재앙 막는 걸 해야 됩니다. 그걸 어디서 하냐? 그게 교회입니다. 교회. 근데 교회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지금 심각한 문제거든요. 어디도 가면 못 막습니다. 이게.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자꾸 이걸 깨어서 하고 기도하고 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자, 하나님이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가 필요하다. 그렇게 말씀을 나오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속에 참된 기도의 망대가 세워지고 이 망대가 우리 후대에게 전달되게 하시고 확신을 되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의 성령의 기름 부으사 이 땅에 모든 흑암과 재앙이 물러가게 하시고 대한민국의 세계 선교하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우리 대한민국과 북한과 중국과 237 나라와 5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